세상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 SK온이 저출산 해소를 위해 법정 육아휴직 기간인 1년에 추가로 1년을 연장해 최대 2년으로 육아휴직을 확대 시행키로 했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만 8세 이하 자녀를 둔 구성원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SK온 관계자는 회사 구성원 누구나 행복하게 회사 생활과 가정 생활을 병행할 수 있도록 각자 상황에 맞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복지 정책을 통해 저출산 해소에 기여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성꿈장학재단이 올해 9억 원을 들여 아시아 및 아프리카 개발도상국의 취약계층 아동과 청소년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을 추진한다고 22일 밝혔습니다. 재단은 오는 5월 27일까지 2024년 글로벌 국외 장학사업 공모 신청을 받습니다. 사업에 참여하려면 비영리 단체로 등록돼 교육 분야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수행한 경험이 있고, 사업을 수행할 현지 지부나 파트너 기관이 현지 비영리 단체로 등록된 기관이어야 합니다. 재단은 20여 개 사업을 선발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KT&G 장학재단은 지난 20일 발레 부문의 청소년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문화예술 장학생 5명을 선발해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 또 기존에 선발된 장학생 29명도 자격 유지 심사를 통과해 계속해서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들 장학생들에게는 각각 500만 원의 장학금과 발레 마스터가 교육을 실시하는 마스터 클래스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KB국민카드가 국내외 다양한 영역에서 혜택을 제공하는 KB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를 22일 공개했습니다. KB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는 KB국민은행과 협업을 통한 KB국민카드의 여행 특화 체크카드 상품으로 전월 이용 실적 조건 없이 환전 시 환율 우대 100%, 해외 ATM 인출 수수료 100% 면제, 해외 가맹점 이용 수수료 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